네, 안녕하세요. 유은브루입니다. 이게 지금 다 뭐냐면 하늘소입니다. 잘 보시면 하늘소예요. 보세요. 하늘소예요. 제가 이게 한 시간 정도밖에 안 잡았는데, 몇 시간 잡았더라? 한 시간 정도 잡았는데 이만큼 잡았어요. 네! 많아. 한 백이십 마, 오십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이게 사양 냄새라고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제가 좋아하는 냄새는 아니에요. 싫어하는 냄새입니다. 약간 괴물처럼 생, 약간 뭔가 이게 저희가 이거 기증을 할 거예요. 다. 다는 아니고 몇 마리만 챙겨가도록 할 건데, 와, 얘 한 번만 촬영해볼게요. 큰 거. 얘 한 번만 촬영해볼게요. 얘 비타오박통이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얘 다 빨개요, 빨개요. 얘 목살, 얘 목인데 목이 다 빨개요. 가슴, 가슴. 아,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, 얘가 성별이 암컷 같은 애가. 더듬이가 짧으면 암컷이고 길면 수컷입니다. 이건 길죠, 수컷이에요. 생각보다 얘도 턱이 있긴 해요. 우, 시뻘겋다. 빨리 기증하도록.